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
내 콘서트 티켓을 주려고 왔지.
와, 고마워. 안 그래도 정말 가고 싶었는데.
성하야, 정말 좋겠다.
그럴 줄 알았지. 친구도 같이 보러 와. 티켓은 더 있거든.
우와, 그, 고마워요.
이렇게 말하면 잘난 체 하는 것 같지만 이미 표가 매진되어서 구하기 힘들 거야. 꼭 와줄 거지?
다, 당연하지. 꼭 갈 거야.
그래.
저, 나, 나도 그 티켓 주시면 안 될까요?
내 콘서트 티켓은 뭐하게?
다, 당연히 나도 가려고 그러지요.
아까 차의 창문이 열려 있어서 오다가 들은 소리가 있는데 그런 콘서트 티켓 열 장을 줘도 안 간다고 했던가?
그건 열 장은 필요 없고 한 장이 필요하다는...
음, 티켓 한 장이 더 있긴 한데. 좋아. 그냥 주면 재미없으니까 내가 문제를 내서 맞히면 이 티켓을 줄게.
정말요?
엄청 쉬운 문제부터. 우리 루키의 멤버 수는 몇 명일까요?
어, 한 서른네 명?
줘, 줘봐.
그 숫자면 작은 무대에는 다 올라가지도 못하겠다.
그건 농담이고... 음, 몇 명이지?
힌트를 줄까? 그 서른네 명 중에 우리 루키 멤버 수를 빼면 스물아홉 명이야.
음, 그럼 식으로 만들면 삼십사 빼기 네모는 이십구이고 네모는 삼십사 빼기 이십구는 오. 그렇다면 루키의 멤버 수는 다섯 명!
정답이야! 루키는 요즘 최고의 인기 아이돌 그룹이야. 내가 잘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줄게.
뭘 설명까지.
듬직하면서 남자다운 맏형 최고 형빈. 춤을 제일 잘 추는 신동이라 신동재영. 상냥하고 곡을 잘 쓰는 유유민우. 귀여운 막내 하늘동호. 제일 인기 많고 노래 잘하는 동방재진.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루키의 팬이라고.
그래, 엄청 인기 있는 건 나도 알아.
정답을 맞췄으니 티켓을 줄게. 자,
어쩜 성격도 좋아.
치. 왜 이러는 건지 이상하게 화가 나. 저 형만 오면 이래. 난 원래 이렇게 화내는 성격이 아닌데 내가 왜 이러는 걸까?
어?
이크! 내가 나답지 않을 정도로 발끈하다니.
도훈이가 왜 저러지?
잠깐 나온 거라서 난 어서 들어가 봐야 해.
아, 가려고?
아쉬워하지 말고 금방 보는 거니까. 콘서트 때 보자, 성하야.
응, 그때 봐.
와, 성하 너 정말 좋겠다. 도훈이가 자꾸 화를 내는 이유는 뭘까요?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.